도구, 그렇죠. 도구라든가 다른 무엇을 가지고 이 명상을 하면은 위험성이 있다고, 위험해요. 자, 잘못하면은. 왜냐면 거기에 익숙해지거든요. 처음에는 신선해. 일상생활에서 접해보지 않았던 분위기에서, 일상생활에서 들어보지 못한 얘기를 듣, 소리를 듣고 분위기를 그렇게 조성을 해놨기 때문에 그런 거를 딱 들으면 신선하게 들려요. 그래서 마음이 편안해진 것 같고, 편안해져. 편안하고, 마음이 편안하고, 아, 고요해요. 근데 그거에 익숙해져 버리면은, 거기에 익숙해지면은 효과가 없어요. 효과가 없어요. 처음에는 그런 것들이 싱잉볼 소리나 띠잉 소리나 이런 것들이 신선해 보이고, 처음 보니까 신기해 보이고, 불교 명상 음악도 들으니까는 고요하고 편안한 음률이 그러니까.